패턴을 떠서 재단하는 과정입니다. 미싱 작업을 하려고 부속 두고 준비를 다 해 두었습니다. 바지 안가랭이 쭉 다 박아서 오버로크를 쳐 두었습니다. 바지 안가랭이 다림질을 다 했습니다. 다 했고 이제 미디를 이렇게 박고 앞에 여기 자크를 달아봅니다. 밑길이 다 박고 자크 달고 뒤에 요크 달고 이제 옆라인 박고 벨트 달면 마무리 되는 겁니다. 순서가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. 바지 만들 때는. 이제 마무리 다 지었습니다. 디자인은 별거 없습니다. 이건 앞판 모습이고 이거는 뒷판 모습입니다. 디자인도 별거 없고 그냥 제가 제작했다는 건데, 유튜브를 해보니까 사십 년 세월을 옷 만드는 일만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, 머릿속에 옷에 대한 지식은 꽉 차가 있는데 유튜브 영상은 길면은 안 본다고 짧게 짧게 찍으라고 하니까 머리에 든 걸 영상에 다 담아야 되는데 담지를 못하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, 찍고 나면 항상 미련이 남고 이게 뭐 맨날 좀 더 잘할 걸, 어떻게 하면 가-, 짧게 머릿속에 들었는 걸 영상에 다 담나, 이 항상 그게 아쉬움이 많아요.